아, 더럽게 못하네.
아니, <laughs> 아, 너무해.
아니 왜? 아, 근데 이거 안주로 과일 시키니까 좀 보기도 좋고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.
그죠?
네가 딱 말해갖고 과일 시켜봤는데 괜찮다.
저 과일이라고 말한 적 없는데.
어, 그래?
어떤 년인데? <laughs>
<laughs> 아니, 아 맞다. 너가 그냥 가벼운 거 시켜달라 했구나.
네.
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, 근데 여자들은 말을 안 해, 근데?
근데 이제 내가 과일이라고 딱 정해버리면 오빠가 먹고 싶은 걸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가벼운 거라고 한 거죠.
너 어디 뭐 소설책 읽어?
읽긴 해요.
아니 멘트가 이게, 아, 추리소설 좋아해?
추리소설. 예. 그 작가 아세요?
누구?
일본 유명한 작가.
아하! 히가시노 게이고?
우와, 뭐야! 이걸 알아? 진짜 책 좀 읽으시네.
찾았다 소니 성장합니다.
본인 거 뭐예요?
뭐 합방만 하면 뭐 주식같이 약간 그런.
응.
근데 뭐 나 이제 뭐 그러려니 해. 그냥 알아서 하고.
여러분 사세요.
<laughs>
오빠 이상형이 뭐예요?
공감해주는 여자?
나잖아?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번개가 치는데 소희야?
그니까요. 이런 분위기 좋아해요?
난 비 오는 건 좋아해.
저는 비 오는 걸 진짜 싫어해요.
아, 왜?
지붕이 두부님.
많이 넘어졌었어요. 비 올 때. 맨정신에.
약간 천방지축 스타일이구나.
어때요?
지켜주고 싶은데?
오빠 평소에 뭐해요?
그냥 멍하게 있어 요즘에. 근데 잠을 깊게 못 자. 근데 너 그래?
아, 근데 진짜 근데 우리 방 사람들이 아는 게 제가 불면증이 생겨가지고.
나 왜 이래? 아. 공감해줘.
나지 않냐? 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뭔가 그래도 좀 친해진 것 같아도 나쁘지 않다.
저 진짜 편해졌어요.
나 요즘 약간 그런 뭔가 다양한 사람들이랑 친해진 거 되게 좋아하거든?
다양한 사람들? 그냥
근데 너 딱 말할게. 스페셜해. 근데 왜냐면 스타 제자 이렇게 한 게 진짜 처음이긴 해.
스페셜?
근데 <laughs> 나는 근데 약간 난 사람 관상을 되게 잘 본다고 생각하거든?
당신 퍼펙트. 어떤데?
내면은 약간 슬퍼 보이는? <laughs> 아니 개인적인 느낌으로.
책을 얼마나 많이 본 거야?
<laughs> 근데 소희는 여러분들 여린 친구네요.
아, 또 시작이야.
우리 소희는요.
우리 소희?
니그 소희는요.
<laughs>
<laughs> 아니 소희가 근데 진짜 약간 시원시원하고 약간 친구 많은 스타일인 것 같은데?
없는데요? 친구 하실?
아 친구 할게.
친구만?
앞에 두 글자 붙여도 돼 그러면?
<laughs> 여자친구?
<laughs> 아니야 근데
아까 창 하시더니 갑자기 방패로 바뀌었네요.
아 진짜 한번 조자룡 해봐?
근데 오빠는 그냥 계속 평생 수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냥 어설프게 공격했다가 그냥 평캔 날 듯.
근데 그게 약간 방송이랑 사상이 좀 다르지 않을까 근데?
응. 끌까요?
<laughs>
<laughs> 내가 봤을 때 똑같아.
아 좀 안 좋은
많이 당했죠? 오빠한테는 그런 느낌이 안 들긴 했는데 약간 뭔가 그냥 서투른 느낌만. <laughs>
헛줄은 그건 너무 화가 나는데 소희야?
아, 오빠 근데 이런 걸로 진짜 화낸다? 그럼 진짜 개찐따 같이 보여요.
개찐따 맞는데? <laughs> 아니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. 모든 사람들 다 찐따인데 그걸 티를 내냐 안 내냐 딱 그 싸움인 것 같아.
그건 아닌데?
미안.
나 언팔?
맞팔도 안 했어.
아, 해줘요. 싫으면 말고. 나도 이제 공격 안 해. 나 수비.
<laughs> 하는 행동이 귀엽다 귀여워.
내가 봤을 때 이 오빠 공격도 못해. 그냥 수비만 할 줄 알아. 방패만 들면 끝이야.
브라운만 믿으라고.
아, 채팅창이 많네. 여러분이 많네요. 쿨찐.
어떻게 하면 되는데?
아니 근데 내가 오늘 너무 약간 그런 쪽으로 오빠를 몰았나?
아니 난 뭐 상관없지. 근데 뭐 방송은 방송이니까. 근데 소희야,
어? 또 나만 진심이었어?
너 진심이야? 아 진짜 혼내준다 근데 소희야. 그러면
뭘 혼내줘요? 혼내줘요. 네.
잠깐 조금만 기다려봐. 지금 본능과 이성이 싸우고 있거든. 조금만 기다려봐.
본능으로 가시죠.
<laughs> 본능으로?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.
아 화장실 갔다 올게요 여러분들.
와 진짜 유튜브 각 제대로 뽑네 진짜.
뭐 유튜브 각이야.
나는 그냥 찍먹이구나 역시. 저 혼자 한잔 할게요 여러분.
아씨.
저 약간 속상하네요. 해명하라고요? 저 멀리서 그냥 대기화면 키고 껐어요. 나 솔직히 기대했다.
뭐야 너 왜 마셨어? 마신 거야 아니면 내가 안 마신 거야? 나 근데 안, 아니 나 안 빼는데?
오빠가 안 마신 것 같은데?
뭐지? 제가
오빠 저랑 얼마나 더 먹고 싶어요 그러면?
너가 괜찮으면 난 계속 가능해.
뭐야, 맞춰주는 남자야?
아, 좀 날씨 좋아질 때까지 있어 그러면.
날씨 좋아질 때까지? 아 근데 저는 집 가야 돼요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다 괜찮거든? 집은 가야 돼. 그 오빠 우리 집으로 와요.
개 좋아. 근데 진짜 사람들은 이런 생각할 거야. 나보다 너를 걱정할 거야.
근데 저는 여러분 저 진짜 잘 갈 수 있어요. 집 가서 공지 남길게요. 공스죽. 물론 나를 기다리는 사람 없겠지만. 뭐야 왜 이렇게 sweet하게 봐? 이러니 여자들이 안 넘어갈 수가.
그게 아니라 뭔가 너는 그냥 진짜 딱 친구끼리 딱 친한 것 같아.
응. 반가웠다. 나 마음에 상처받아. 오빠 술 시켰죠? 혼자 다 먹어요. 나 갈래. 오빠가 친하게 지내자며.
친해 지내자.
더 가까워질 생각이 없는 거지?
아, 나 근데 다 알다가도 모르겠다 너를. 아,
근데 오해하지 말고 내가 진짜 불편해서 그런데 나 좀 봐봐. 아니라 내 얼굴이 더 반짝이가 묻었어.
그래서 약간 그 소희가 미리 그 오해하지 말라 했잖아요 여러분들.
뭐래? 머린 거지. 오빠 나한테 궁금한 거 없어?
너한테 궁금한 거?
응. 궁금한 게 없다? 관심이 단 1도 없다는 거다. 이건 진짜다. 이건 진짜 이 오빠 나한테 관심이 없다. 오케이, 나 관심 없는다.
짝사랑이었던 걸로.
안돼 죄송한데.
사랑은 아니고요. 그냥 호감 정도, 짝호감?
그쵸. 예.
이거가 정리해주는 거야?
아니 그게
와, sweet하네. 아까 전에 그 드론 정리해줄 때도 sweet하다 생각했는데 이거까지 정리를 해주네. 야, 야무지다 야.
아니 진짜 확실해 근데?
왜 갑자기 존댓말 써요? 또 거리감 두네.
소희야.
<laughs> 왜 오빠?
<laughs>
나는 그러니까 처음 봤잖아요. 그래서 솔직히 오빠에 대해서 몰라요. 근데 귀여워요. 그냥 생긴 것도 괜찮고 괜찮다고 생각해요. 근데 나도 뭐 기쁜 마음 아니야. 내가 뭐 오빠한테 결혼하지 사귀지? 아무것도 아니야. 근데 내가 약간 직진하는 거 가지고 자꾸
아 근데 나는 근데 약간 근데 네가 직진한다 아무도 생각 안 해.
응.
방송에선.
다 생각하는데?
아니야 근데 사람들은 약간 장난으로 생각해. 근데 진짜 구락 아니야. 내가 진짜 장담할게. 너가 나한테 이러는 게 다 방송적으로 장난친다 생각한다니까?
방송 끄라고.
아니 너 씨 근데 아니 너는 그러면 오늘 만난 사이에 바로 그러면 진결 때린단 마인드야?
아니?
그래 그거 아니잖아.
근데 왜 오빠는 아예 그냥 방패 만들고 있잖아.
아니 그게 아니라 네가 나한테 그런 거
이 쿨이 없어 오빠는. 그냥 바로 달려가.
근데 미안한데 근데 진짜 네가 나를 잘 몰라서 그래.
와! 오빠 하면은 팅? 뭐해? 팅?
근데 네가 나를 잘 아씨 뭐래.
만나네? 팅?
네가 나를 잘 몰라서 그래.
<laughs> 근데 봐봐, 내가 사귀자고 말한 것도 아닌데 오빠는 그냥 내가 오빠 이렇게 했는데 오빠가 팅!
타고난 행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한 거라니까?
티키타카가 안 된다고 느꼈나 보다.
그건 네가 너무 약간 극단적으로 생각한 거지.
이거 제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? 아니 봐봐, 내가 오빠 싫어.
아씨 그래 아 썸 타자 그래 씨발.
이렇게 시작하는 거 싫어. 제대로 해줘. 나긋나긋하게. 오빠 안 하잖아. 그냥 난 진짜 오빠가 연락해보자 할 수 있어. 오케이, 그럼 없던 일로 합시다. 나 또 찍먹 당했다.
아 씨발 씨.
남자 다 오빠도 똑같은 사람이었네.
<laughs>
겟해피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나 또 버려졌네? 아니 연락하는 게 어려워?
아 이렇게.
아, 침 튀겼어! 너무 좋아, 성수?
꼬민다람쥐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해보자.
아, 손 잡자 그래. 안 추워?
오빠 추워요?
아니야 나 더워.
저 더워. 아, 저 추워요. 안아달라고? 오빠!
응?
안아줄까요?
오토콜.
추울까봐.
아 진짜 안 된다?
뭐요?
방패 부서지기 3분 전 소희야 힘내.
방패 부순다?
<laughs>
방패 부셔도 돼요? 이 오빠 싫대요.
아니 그게 아니라 아무튼
한번 앉자.
내가 하라고?
AM 대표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 야, 팔 아프겠다.
냄새가 좋진 않네.
<laughs> 씨발.
아니, 나는 남자 냄새 맡아가지고.
17 꼭 한 끼 두유님.
아니, 냄새가 약간 우리 삼촌 냄새 나는데? 아니, 근데 매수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아까 이미 끝났어요. 오빠가 저한테 마음 없대요. 나 진짜 궁금해. 마이크 끄고 한번 얘기하면 안 돼?
어, 말거. 아, 오케이.
아니 이거 스타 알려주는 방송 아니었냐.
아니, 그거는 말한 건 비밀이죠. 아니, 근데 매수하지 마세요. 내가 봤을 때는 경민이 오빠가 나를 별로 마음에 드는 거 하지 않아. 도망쳐. 변수야?
아, 난 근데 괜찮아. 이것만 마시고 하자 그러면.
경민 땅땅님 별풍선 5개
딱 두 병.
이거 마시고 끝나고 더 먹을래?
감사합니다. 형 테슬라 버리지 말아줘.
네가 괜찮다면 난
이거 구라. 딱 끝나자. 소희님 감사했습니다. 들어가세요.
혹시 PT
존나 강해. PTSD 그냥. 와, 진짜. 그러니까 나 음악 좀 틀어주면 안 돼?
틀어. 너가 좋아하는 노래.
그거. 띵, 띵. 오빠랑 나랑 같이 하자.
아, 근데 약간 그런 거 나 잘 못해 근데.
스르모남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안교님한테 한 대 맞았어?
형 자존감이 낮아서 그래.
아, 그게 아니라 그게 원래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잘 안 어울려.
나는 잘 어울려.
아, 나중에 한번 잘 어울릴 것 같아.
누케이조님.
아, 남녀 평등? 할래? 주물럭? 저 머리 주물럭 할래?
오케이. 고생했다.
설렜어.
<laughs> 와, 진짜 기계였어 여러분들.
아, 기계적인 마음이었어? 이렇게 짝사랑 이제 그만둡니다. 진짜 짝사랑 이제 진짜 지겹다 지겨워. 진짜 언제까지 짝사랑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.
근데 혹시 그 짝사랑의 정의를 아세요 근데?
저 혼자 사랑하는 거
근데 그거는 지금 당신 하는 거는 금사빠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거는?
그게 잘못이에요?
아니 이거 짝사랑은 아니죠 근데.
내가 너 사랑하면 안 되냐?
와. 대담님 별풍선 5.
너 내가 좋아하게 생기긴 했네. 멍청하게 생긴 거. 뭐 진심인데? 인정?
<laughs> 너가 졸라 웃겨 그냥.
아, 이거 여자를 안 보기 웃기만. 여러분, 저 전향할게요, 캠으로.
누케이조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오빠, 술 한잔 할래요?
찐따같이 생겼단 거지.
오빠, 술 한잔 할래요? 와, 근데 12, 지금 1시야, 거좀 있으면?
개 감사합니다.
아 진짜?
빨리 보내고 싶구나.
왼손은 딴 거지.
자고 가야겠다.
<laughs> 딴지 보잖아. 아니 너 근데 도대체 너 정체가 뭐냐 근데?
정체요? 당신 여자친구.
시에나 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방패는 벌써 깨졌어.
방금 깨졌어? 안 나아질 거야?
이게 바로 고백살인마. 예언했다 분명 쉽지 않다고. 마. 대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고백살인마! 고백살인마!
나 오늘 고백 안 했잖아.
아니 고백살인마!
소희야 공주가 알아간다고 했잖아.
아직 안 했잖아.
너무 빨라.
아니 근데 그 전에 고백살인마.
안 했잖아. 나 안 했잖아, 아직.
낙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그 전에 고백살인마.
안 했잖아, 아직.
경민상 확실하게 하라고.
아니 나 너한테 관심 있는 거 인정.
나도 오빠한테 관심 있는 거 인정.
근데 이거는 근데 네가 너무 약간 술에 취해서 그래.
아니, 그건 아니라니까.
마. 소희야 공주가 알아간다고?
근데 그러면 이렇게 하자. 딴 년한테 알려주지 마. 죽여버리고 싶으니까. 다른 거 모든 건데 나한테만 알려줘.
술 먹고 염보성한테도 좋아한다고 했던 A.
그거 아니야. 그건 진짜. 아, 이거 어디가? 아니, 오빠 그거 아니에요. 저 좋아한다고 한 적 없어요.